이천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칠월 마지막이네요. 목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쫙 빡 전에 와, 하반기가 좀 있으면 와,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가는 이런 엄청난 대박 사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갑니다. 와, 크리스티나 파피님, 라이팅 곰돌이님 감사합니다. 잘 지내시죠? 아, 여기 제가 찍는데 주변에 이제 청소, 청소 환경미화원께서 청소하셔가지고 제가 자리 좀 옮겼습니다. 어, 생각의 비밀, 우리 김승호 회장님의 성공하는 자와 크게 성공하는 자, 제가 전에 시리즈 하고 있었잖아요. 아, 저는 이 그걸 통해 제가 변화되고 싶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너무 뼈를 맞고 내가 안 고쳐지는 부분, 내가 이래서 이, 이, 어, 이, 지금 이 상황이구나라는 걸 내가 솔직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 바꾸고자 하는, 하는 거죠. 성공한 자는 하루에 이십 시간씩 일하고 크게 성공한 자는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한대요. 많은, 뭐 시간을 꼭 정한다 이건 아니지만 무슨 뜻을 하냐면, 많은 시간을 일하면 자기 인건비를 벌고 있는데, 어, 저녁 늦게까지 일하면 직원들의 인건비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크게 성공한 자는 시간당 수입이 아니라 사업당 수입으로 자기의 인건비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가정과 개인 생활과 직장일의 균형을 맞춘다는 거죠. 그래서 아침 일찍 일하고 일찍 마무리한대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내가 내 몸, 저는 야근에 대가 정말 정말 야근을 많이 하거든요. 일찍 출근도 하지만, 근데 그 몸으로 때운 거예요. 쉽게 하면 몸빵을 했더니 이건 결국 나 자신 사-, 생-, 생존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오너가 되고 싶고 더 크게 키우고 싶다면 그거 그냥 무식하게 몸으로 때우는, 생각하기 귀찮으니까 하는 그 행동이 아니라 내 스케줄, 내 삶을 내가 스스로 정확히 정할 줄 알고 가-, 과감히 남에게, 어, 부탁할 거 부탁하고 요청할 거 하고, 어, 지시할 거 하고 이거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안 하니까 나 혼자 끌어당기다가 좋은 사람 되려다가 나 혼자 고통 겪고, 문제는 그러다가 가족도 그 고통 겪고, 그냥 늦게 오는 아빠 누가 좋아해요? 저, 그죠? 나중 갈수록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 목, 이런 목표를 가지고 제가 저 자신과 치열하게 싸우는 게 그 부분이에요. 과감하게 어려운 거 어렵다 얘기하고 부탁할 거 부탁하고, 어, 유료 서비스 써야 되면 써, 써야 했다고 품위 올릴 줄 알고, 어, 설득할 줄 알고, 그래서 나중에 투자 대비 효과를 거두는 용기와 담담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아끼고 몸으로 고생하고 하면 좋아할 거라고 보는 거, 너무 제가 옛날 방식이 아닌가 반성해 봤습니다. 어, 오늘 좀 다르게, 다른 하루 조금만 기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시-, 이런 변화를 위해 길을 열어달라고 시-, 기도하면서 실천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서 보겠습니다. 일. 책 신고 사람 돕는 치료고 허락하고 됐다. 이. 교육 패러다임 얻었다. 삼. 우리 아들 딸 오른쪽보다 하나님께 끝나고 자기 깠다. 사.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하는 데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난 자산을 센터라며 리더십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조 했고. 칠. 육 규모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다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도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이 빠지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두 긍정하고는 하나님 뜻을 향한 도가 됐습니다.
아이고, 정말 치열한, 정말 늦게까지 저는 이제 일 때문에 오늘도 중요한 영상 제작 위한 미팅이 있는데 정말 지혜를 구하고 어, 큰 일을 맡을수록 부담이 크지만 영광이라는 마음으로 한번 순종하면서 오늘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